백내장 확인하러 병원 가요. 진료 잘 받게 해주세요. 아이고 기특해라. 조용히 좀 해. 뚜식아. <laughs> 뚜식아. 궁금해. 우리 뚜식이 동공 확장제 잘 넣었어요. 아이고, 20분 뒤에 검사할 거예요. 친구야, 좋아? 응? 뚜식이 뭐라고? 알았어? 25년 11월 21일 저녁 기록이고요. 병원 다녀와서 뚜식이가 계속 잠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찍지 못하고 있다가 잠깐 일어나서 약을 먹였더니 지금 삐졌어요. 이거 보세요. 밥 안 먹으려고 고개를 탁 <laughs> 돌리고 있죠. 아, 밥을 먹어줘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안 먹으면은 여기에다가 또 건사료 빻아가지고 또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안과 기록 같은 경우에는 일단 뚜식이 같은 경우에 지난번 검진처럼 그 망막 부분에 이제 이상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후낭성 백내장인데, 일단 메인은 후낭성 백내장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망막 이상이라는 그 의미가 망막 변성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후낭성 백내장은 양쪽이 다 있고, 보면은 위치가 딱 정중앙에 딱 있어가지고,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세방 영상에서 조금 뿌옇다라고 느낀 그 부분이 맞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 후낭성 수정체 뒷부분에 이제 백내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딱 정중앙 수정체 중심 부분에 지금 있어가지고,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망막이 이제 밝을 때는 이제 좁아졌다가, 망막, 아니, 동공이 가늘게 이제 좁아졌다가 어두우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커지거든요. 근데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 부분이 이미 이제 좀, 실명이 돼서 밝은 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밝은 환경에서는 동공이 좁아지면 일시적으로 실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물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공의 크기가 변화하면서 같은 불빛이라고 하더라도 조절이 된다고는 하는데, 제가 너무 슬프게도 그 간식 같은 거를 이제 사냥놀이가 끝났다고 이제 불을 켜고 줬을 때 얘가 간식을 인지하지 못한 게 보지 못해서 그런 게 맞다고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망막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망막 변성이라고 해서 그 망막이 동그랗게 있으면 그 망막의 핏줄이 이렇게, 아, 신경이라고 해야 되나요? 신경의 이제 굵기와 이제 개수가 이제 괜찮아야 되는데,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그 개수와 굵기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근데 왼쪽은 멀쩡하고 오른쪽에 그 망막의 한 부분이 이제 회색빛으로 먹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염증이 생겼다가 이제 없어져서 이제 마무리가 된 흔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만약에 유전이라고 하면 이 부분이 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해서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이미 뭐 다 끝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치료를 할 수는 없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뭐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수술이 그냥 불가하다는 얘기보다는 수술을 굳이 하지 않아도 뚜식이가 오랜 기간 앞을 볼 수 있을 거라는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선생님께 얘기를 들었을 때 울컥 눈물이 났습니다. 지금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후낭성 백내장 4단계 중에 1단계거든요. 그런데 그 백내장의 형태가 유전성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아마 이렇게 태어났을 확률이 높대요. 기분 좀 풀어. 응? 이제 그렇다고 하면 지금 나이를 생각했을 때 진행 속도가 상당히 느린 거기 때문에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앞을 보고, 뭐 많은 부위는 아니더라도 앞을 보고 세상을 떠날 확률이 높다고 해주셔가지고 굳이 이제 뭐 수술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추후에 4단계까지 진행이 되면 그때 얘기를 다시 해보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안과적인 부분에서 뚜식이가 이렇게 눈이 이렇게 뾰족하게 여기가 이렇게 살이 이렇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한 며칠 사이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또 이제 눈과 눈꺼풀 사이가 붕 떠버려가지고 눈이 이제 눈살이 이제 말려 들어가 있는 형태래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귀여워. 통증 같은 거를 좀 느낄 수가 있대요. 근데 아직 뚜식이는 눈물의 양이나 이런 부분에서 통증이 나타나진 않아가지고 만약 눈을 뭐 지나치게 비빈다든지 하면 그때 이제 눈의 피부에 대한 이제 뭐 시술 혹은 수술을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음, 오늘 그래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결과를 다시 한번 얻어가지고 하나는 그래도 추적 관찰하면서 뚜식이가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앞을 볼 수 있다는 것에 안심을 해서 음, 기쁜 마음으로 피곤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밥만 좀 잘 먹어주면 좋을 텐데 또 병원에 갔다 오고 막 이러는 사이에 또 제가 약 먹여가지고 <laughs> 지금 삐졌어요. 아, 정말 엄살이 얼마나 심한지 병원에서 혼자서 계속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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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보호자들이 다 보러 오고 아우 쪽팔려 진짜. 나중에 나올 때도 보호자들한테 <laughs> 에용 하면서 인사까지 다 하고 강아지랑도 인사하고 보호자분들이 하필이면 이름이 얘가 뚜식이어가지고 이름이 뚜식이래 하면서 웃으셔가지고 아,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얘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엄살 좀 그만 부려, 뚜식아. 저는 이제 뚜식이가 밝은 환경에서는 잘 보지 못한다고 하니까 이 영상 종료하고 다시 좀 불을 좀 꺼서 뚜식이가 좀 편안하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록 끝! 뚜식이 사랑해. 밥 좀 먹자.